그런 말은 실례잖아. 일부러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서와, 특대생. 우리 클럽의 운영 방침에 무슨 불만이 있나? 팔백만 엔이나 빚을 지신 하루이 씨. 하루이, 너 찾는다.
어?
요즘은 널 만나러 오는 여학생들이 꽤 늘었어. 그 상태로만 해. 원래는 이자까지 받아야 하지만 그럴 생각은 없으니까 열심히 해서 갚아야 돼. 그 기모노 빌린 값도 절대 공짜란 생각은 하지 말고.
아, 주악도 고리대금 업자잖아.
야, 쿄야.
저 아인 우리 집안 사업상 아주 중요한 거래처분의 따님이야. 부디 신뢰를 범하지 않길 바란다. 뭐 좀 더 상황을 지켜보자고. 내 생각엔 꽤 재밌어질 것 같은데 말이야. 이렇게 우리 클럽에 폐를 끼치다니 정말 불쾌한 여자로군. 아는 사람을 통해서 그냥 거기까지만 얘기해둘게요. 아, 미리 말해두는데 이건 모리 선배님의 지시다. 내가 한 말이 아니야. 어쩔 수가 없는 바보긴 하지만 그건 가짜니까 속지 마십시오. 뭐 어차피 들킨 이상 대화로 푸는 수밖에. 카사노바, 그 사실에 대해서 우린 네 입을 막을 권리는 없어. 하지만 이것만은 명심해두길 바란다. 너도 나름대로 파워가 있는 집안이니 소문 정도는 들어봤을 거야. 우리 오토리 가문을 적으로 돌린다면 우리나라 정재계의 숨은 해결사로 불리는 오토리 사설경비단이 움직인다는 사실을. 그런 사태는 물론 너도 피하고 싶겠지?
타마키 선배님이랑 쿄우야 선배님 두 분이서 만들었다면서요?
그런데
이성적인 쿄우야 선배님이 어쩌다 이런 이상야릇한 사교 클럽을 만들 생각을 하신 거예요? 응?
이상야릇해서야.
네?
후유미 누나, 정말 미안한데 남의 서랍 가지고 그만 좀 들쑤시면 안 될까? 언제 프랑스로 떠납니까?
오늘 저녁 비행기라고 들었습니다.
그렇게나 빨리요?
아, 아,
하루히, 그 바보를 부탁한다.
에?
가라! 히카루!